그래서 이제 Great Saint는 이제 위대한 성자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위대한 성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lead가 이끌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명상에서 이제 좀 알아주는 그 성자에 대한 이제 우화. 우화는 보통 이제 뭘 좀 교훈을 주려고 할 때 좀 많이 쓰지, 그지? 그래서 그런 거를 얘기한다. 자, just as, 그래서, 어, as가 뭐뭐 할 때거든요. 근데 just가 붙어서 그냥 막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추종자들이 있을 거 아니야, 신도들이. 걔네가 이제 dropping into their zen, zen이 선, 참선할 때 그 선이에요, 이게. 어, zen, 약간 평온한 상태. 그걸 zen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선의 뭐, 순간에 탁 이제 들어가려고 할 때, 빠지려고 이제 할 때, 그 옆에 있는 고양이, 우리 집 고양이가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야옹 이러는 거야. 그럼 그때 그 사람들 어떻게 했어? 되게 짜증나겠지? 그 zen의 순간에 들어가기 힘든데, 그거, 내가 이제 드디어 열반을 <laughs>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옆에서 야옹 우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니까 이제 묶어버렸다 이 얘기인 거야. They will be disrupted. 봐봐라. Be disrupted지. 방해한 거야. 방해받은 거야. 받았지.
거죠.
그러니까 by까지 밑줄 쳐야지. Be disrupted by인 거야.
묶으면 더 야옹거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말이야. 멀리, 높, 멀리 높게 묶었나, 이제는. 입으로 어떻게 묶어. 이건 동물학대 아니야, 그 정도면은? 어쨌든, 조용히 뭔가 시켰겠죠. 자기들이 이제 다 중요하니까. 나, 나의 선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묶고, 얘네가 자꾸 이제, 어, 방해를 받으니까. 근데 이제 어떤 고양이 지금 여기 수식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사원에서 돌아다니는 고양이가 이제 미오, meow, 이게 meow가 야옹이라는 뜻이 야옹. 야오, 그 meowing 하고, bothering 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묶어버렸다, 이 얘기인 거지. 이거는 분사구문인데요. 밑에 보면 원래 as it meowed and bothered 이건데, 이걸 죽이고 죽이고 얘를 ing 붙인 거. 이거 meowing 하는 게 지금 누구야? Cat이잖아. 얘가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능동인 거지. 얘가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수동이 들어올 수가 없어. 야옹야옹거리고 귀찮게 하니까 이제 어, 안 되겠는데. 그래서 성자가 어떻게 뭘 생각해냈어? Come up with, 뭘 come up with 했어?
묶어버리자.
묶어버리자. 성자가, 성자도 비슷하게 생각하는구나.
성자가 성자가 아니고.
음. Began to tie. 묶어버리자. Tie A to B. A를 B에다가 묶어버리자. <laughs> 그걸 생각한 거지. During meditation session 동안에. <laughs> 너무 잔인한데. 우화라서 그런 것 같아. 진짜 성자는 저렇게 안 해. 자, 그래서 이러한 솔루션이라고 하는 게 빠르게 development, 발전이 됐대요. 뭐로 발전돼서?
인추.
Oh my god. 그치. 의식으로 발전을 했지. 이제 어느 날은 조- 고양이도 컨디션이 안 좋아서 나는 좀 쉬고 싶어서 meow를 안 하는데, 쟤를 끄, 끄, 끄집어, 머리끄댕이 끄집어가지고 갖다 묶는 거야. 나는 오늘 나는, 어, 야옹거릴 생각이 없는데 나를 막 끌어가가지고. Ritual이 이미 돼버린 거야. 그치? 그래서 tie the cat to A를 계속 이제 B에다가 일단 묶는 거야, 걔. 오늘은 조용한데도 갖다 묶어. 그러고 meditation은 두 번째가 되는 거다. 이 얘기인 거죠. 나중에 저게 생각 없이 된다, 이게 굳어지니까. 고양이도 고양이 삶이 있는데 얘도 귀찮은 거지. 그래서 캣이 이제 죽어서 Natural causes로 죽었어. Natural causes가 자연사예요, 자연사. 자연의 이유니까 자연사로 죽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 종교적인 위기가 따른 거야. 그래서 이 위기가 되게 중요해. 이게 좋은 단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맨날 하던 규칙을 지금 그게 없어진 거랑 crisis라고 하는 단어가 와야 돼. 자, be supposed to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런 뜻이에요. Be going to랑 비슷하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 회화에서 좀 많이 쓰여. 야, 너 걔, 너 오늘 나 만나기로 하지 않았어? 영어로 해봐.
You
그렇지. 어, are you supposed to meet me today? 뭐, were you supposed to meet me today? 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Be supposed to. 너 뭐 하기로 되어 있었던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할 때 많이 쓰거든. 그래서 그러면 이 사람들이 뭘 해야 됐을까요? 이건 거지. 그지? 어, 뭘 해야 했을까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meditate 할 수 있었을까요? 이건 거지. Without, 자, without ing. 이거는 뭐 하지 않고서야. 어, 아닌 거야. 없는 거야. 그래서 걔네들 거기다 묵지 않고서다. 않고. With가 아니야. Without이야. 그거 안 묶고 그럼 어떻게 명상할 수 있냐 이거. 이제 더 이상 이게 불가능해졌다는 얘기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고양이 새로 하나 사와야지. 그럼 이제 <laughs> 새로 사와서 키워가지고 묶고 해야지. 지금 어떻게 끄고 갈 길이 없잖아. 어, 고양이가 없으면 우리가 지금 명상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야. Insert 들어가는 문장이에요. This, this story illustrate 보여주는 거예요. What I call invisible rules. 이거 visible 아니다. Invisible 동그라미. 이번에 이건 반의어 중요한 포인트라서 요 반의어 나올 때는 좀 집중을 해야 돼요. Visible X라고 써놔. 보이는 룰이 아니에요. 안 보이는 규칙인 거지. 그게 무서운 거야. 암묵적 룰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게 깨, 깨기가 어려워. 왜냐면 실체가 없어서 이걸 깨부술 수가 없어. 바꿀 수가 없어. 그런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고 지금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 Habit이고 behavior인 거야. 그게 바로 이거랑 같은 거야. 동의어야, 지금. 근데 어떤 거냐면 대단히 불필요하게 굳어져 있는 그러한 규칙이나 습관이 invisible rules가 되는 거야, 이게.
음,
그래서 이제 보여지는 규칙 같은 경우에 저항이 가능하거든요. Be resist, resistant to 그럼 뭘 저항할 수 있다는 거지. 그걸 바꾸거나 개정하거나. 근데 안 보이는 ones, rules는 훨씬 stubborn하다 이거야. 잘 안 바뀐다는 거지. 그래서 그걸 뭐라고 부르냐? Silent killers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자, silent killers는 보이는 규칙이에요? 안 보이는 규칙이에요?
모르는 규칙.
안 보이는 규칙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아래쪽에 아까 그 표에다 요것도 하나 써놨어. 보이는 쓰여지는 규칙은 저항이 가능해요. 근데 안 보여진, 안 쓰여진 규칙은 저항이 힘들다. 그래서 이게 바로 침묵의 살인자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요게. 침묵이라는 게 그게 안 보여진, 안 쓰여진 규칙을 말하는 거라고 보면 돼. 너네 어느 집단에 가면 항상 저런 게 있어. 늘 암묵적인 그게 있거든. 그걸 빨리 파악을 하는 게 사회생활을 좀 잘하는 게.
저희 학원은 러닝페이지
그래도 뭐 있었을 거야. 근데 쌤도 이미 여기 적응이 돼가지고 처음 왔을 때는 이제 그거 파악하느라고 이제 정신이 없지.
네.
그러지 뭐.
옛날에 저걸 지문도 했는데 지금 기억나요?
응.